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오늘은 5톤 초장축 중 가장 저렴한 차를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식은 2003년식으로 현대 슈퍼트럭 초장축 225마력짜리 차량입니다. 처음 나올 당시부터 카고 트럭으로만 나와 운행을 하였고 5톤에서 가장 무난하게 사용이 가능한 6m 25 초장축으로 나온 것이 특징입니다. 연식으로 보면 약 20년 정도 지난 화물차인데 모든 화물차에서 가장 중요한 하부 프레임 부식 그렇게 심하진 않으나 없는 편은 아니니 참고를 하시면 되고, 기본 소모품인 앞뒤 타이어 상태는 양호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이번에 외관은 깨끗하게 도색을 마쳤기 때문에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양호한 차량이고, 이 당시 추가 옵션인 챔버까지 옵션으로 들어간 차량이라 조금 더 안정성 있게 작업이 가능한 5톤 초장축 차량입니다. 당연히 바닥은 철판으로 보강을 마친 차량이고 옆에 깔깔이 바등까지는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중장비를 운반하실 예정이라면 갈빗대 정도는 보강을 하셔야 하니 참고를 하시면 되고, 이 당시 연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매연 저감 장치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휠 볼트 자체가 8구로 나와 챔버까지 모두 장착이 된 5톤 초장축 차량이고, 만약 적재함 길이만 맞는다면 전반적인 상태도 양호하고 제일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행거리는 73만 킬로입니다. 약 55만 킬로대에 계기판 고장으로 인해 교환을 한번 하여 현재까지 운행을 하던 5톤 초장축 차량이고, 직접 운행을 해본 결과 미션 2, 3, 4단 걸리는 부분도 없고 225마력만의 특유의 힘도 느낄 수 있는 5톤 화물차 차량입니다. 사실 다 좋다고 할 수는 없으나 그냥 금액 대비 괜찮게 나온 5톤 초장축이니 나머지 부분은 직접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